오늘은 연주를 하러 또 다른 도시에 기차 타러 가야 돼서 아침 먹고 점심 챙겨 먹고 나가려 합니다. 그리고 저 단무지 처리하려고 또 김밥 싸려고요. 사서 고생하는 타입. 일단 김밥 재료는 이렇게 해서 냅두고 저는 짐을 좀 싸야 됩니다. 1박 2일로 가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운동복, 거기 헬스장 있길래 운동복을 챙겨보겠습니다. 아, 비 와요, 여러분. 전 진짜 비 오면 기분이 안 좋아지신 거 아시죠? 아, 이러면은 일하기 싫은데. 오늘은 비가 오기도 하고 기차에서 뒹굴뒹굴 해야 되므로 이렇게 군고데기로 좀 빡세게 말고 가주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잘 말아주었습니다. 찰랑찰랑. 뜨거 뜨거. 밥이 너무 질게 됐어요. 아쉽다. 이렇게 단무지를 김 끝에 올려놨다가 밥에 올리면은 여기가 물기가 생겨서 물을 안 묻혀도 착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계란, 어차피 두 줄만 할 거기 때문에 재료를 아끼지 않고 팍팍 넣겠습니다. 시금치, 시금치 넣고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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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그리고 햄도 넣어주고 진하게 이렇게. 그리고 단무지 이렇게 뚝뚝 눌러가면서 말아줘야 터지지 않고 잘 말립니다. 한 줄 뚝딱 딱 완성. 그 다음에 두 줄 뚝딱 완성.
김밥 비주얼 완전 김밥집 비주얼 같죠? 오. 김밥은 진짜 최고의 음식. 너무 맛있어.
Das
11분에 도착 아니야?
Noch im Zug und fahre hier noch ein bisschen, aber alles bestens.
지금이요? 응?
Alles
So in der Kantine dort vom Management. Ganz, ganz.
Schuhe. Die Mercedes Sonnenbrille.
Ist mir noch gar nicht aufgefallen. Bei uns ist so wie
한 번만 흔들어주세요.
안녕. 사랑해요. Really here, yeah.
오늘도 연주하고 호텔에 왔습니다. 호텔. 오늘도 호캉스. 오, 엄청 넓어요. 좋아, 좋아. 버거 배달을 시켜가지고 픽업하러 지금 로비로 가는 중입니다. Five Guys Night.
와우.
꼬마 아가씨들의 라면. 귀여워. 어젠 밤이라 몰랐는데 뷰가 엄청 예쁩니다, 호텔이. 저는 몸이 너무 찌뿌둥해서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을 좀 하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저는 운동하고 와서 다 씻었고 일단 조식을 조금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Breakfast!
Oh wow.
Wow. <laughs> 저는 호텔에서 쉬다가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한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다시 하노버로 돌아갈 것입니다. 오픈런. 오, 나 처음 와봐, 처음 와봐. 완전히 뭐야 이게? 사람들 얼굴이야?
저기 스티커
팔잖아, K푸드에. 손질 안 돼 있나? 링으로 안 파나?
오, since university, same? No, not same university. Same middle school.
반찬 완전히 오. 완두콩 귀여워.
Your face looks. 근데 너무 잘하신다, 한국말.
짬뽕 looks really delicious.
Dankeschön.
귀여워, 귀여워.
엥? 왜 카메라?
I don't know. 왜? See, see, let me see, let me see.
음.
One more, 아니, two more. 오. 집에 와서 좀 쉬었는데 저는 배가 안 고플 줄 알았거든요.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고프더라고요. 일단 토스트를 좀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처리해야 돼가지고 계란물에 이렇게 해서
32세 박인혜 씨는 스페인 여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블로그인데요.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지금 여행기들을 연달아서 작성하고 있습니다. 8시 40분이고 오늘 출근 오후여서 출근하기 전에 운동 가려고 운동복을 입어주었습니다. 다녀올게요. 집에 와서 씻은 다음에 아점으로 냉털 볶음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이 완성됐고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싹싹 클리어했습니다. 좀 쉬었다가 출근해볼게요. 먼저 호떡 마시고 출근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출근은 3시부터인데 미리 가서 연습하려고 지금 12시 반인데 나가볼게요. 연습, 연습, 연습. 저는 퇴근하고 장을 봐가지고 왔습니다. 삼겹살이 먹고 싶어서 목살이랑 야채랑 뭐 그 커피 캡슐, 파스타면, 오이, 파, 아보카도 이렇게 이번 주 먹을 거 장을 봐왔고요. 그리고 이게 9월에만 나오는 그 와인인데 벌써 나왔어요. 너무 먹고 싶어서 바로 사왔습니다. 일단 씻고 밥을 차려볼게요. 일단 상추 겉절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저의 호다닥 저녁이 차려졌습니다. 상추 겉절이랑 깻잎 무침이랑 같이 먹어줄게요.
진짜? 와, 진짜? 대박. 이 shrimp creamy 똠얌 라면, hot chili squid. 너무 특이한 거 먹고 싶다고 해서 산 딸기 요거트입니다.
이게 와인에 탄산이 있어서 엄청 맛있어요.
이거 샌드위치인데 햄치즈 샌드위치.
상큼하고.
너무 그거 한 거 아니야?
오늘도 열심히 두피 관리를 해주고요. 지금은 7시 56분이고요. 저는 출근을 해야 돼서 아침 간단하게 먹고 나가볼게요. 간단하게 그냥 크림치즈랑 무화과 좀 발라먹고 나가려고요. 완성. 이번 주 곡은 좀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있어서 미리 가가지고 연습 좀 하고 출근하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Er macht es auf alle Fälle im Dreikasten besser als wir. Also von dem her.
오늘도 퇴근하고 연습하고 빵 좀 사고 집에 가보겠습니다. 집에 와서 오늘 저녁은 또 명란 파스타입니다. 꽤나 자주 먹죠? 간편해서 좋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7시 48분이고요. 출근하기 전에 운동을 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운동을 하고 지금 다 씻고 준비를 했고요. 아침으로 이렇게 아침으로는 달걀, 삶은 달걀이랑 오이랑 이렇게 라떼 한 잔 마시고 나가겠습니다. 아니 오늘 원래 따뜻한 물 얼만큼 쓰는지 측정한다고 한 날이었는데 저는 그 뜻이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졸지에 찬물 샤워를 했다는 그런 주저리 주저리. 여러분, 저는 출근을 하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일하고 올게요. 알리에서 또 쇼핑을 했어요. 이게 필요해서 배송비 맞추려면 딴 것도 사야 돼서 쓸데없는 거 쇼핑했어요. 이렇게 오즈모포켓 짐벌 부분 그냥 실리콘 케이스 이렇게 샀고요. 이거는 목걸이에 걸어서 가방 걸 수 있는 걸 샀는데 생각보다 허접하네요. 그리고 집에서 신는 귀여운 슬리퍼 하나 구매해줬습니다. 나름 루이비통이에요. <laughs> 끝! 비빔국수에 목살 남은 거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양념장을 냉면 육수에 좀 풀어줄게요. 근데 바로 그냥 망향 비빔국수 뚝딱 완성. 잘 먹겠습니다.
그때
됐어. 안 해. 야, 잠깐만. 아니, 왜 네 맘대로 결정해?
알고 보니 자경은 이중인격.